안녕하세요. JB Architects입니다. 이번 영상은 도어 패밀리 만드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닫혔을 때나 45도 90도 열렸을 때 유형의 도어 패밀리를 만들고 재료 분리대나 갑종 방화문 표시의 가시성 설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도어 패밀리 제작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미터번 문 템플릿 파일을 클릭하고 문 패밀리 제작을 시작합니다. 템플릿 파일을 열고 기본 프레임을 삭제하고 패밀리 유형을 클릭해 프레임 매개 변수를 삭제합니다. 작업을 편리하기 위해 View 1창, 외부 창을 열어서 작업 창의 view를 재배치합니다. 문 프레임 공백을 주기 위해 참조 평면을 복사합니다. 하부는 재료분리대 설치를 위해 offset 간격 띄우기 30만큼 기존 참조 평면을 스케치합니다. 20은 재료분리대, 10은 offset 간격 띄우기입니다. 참조 레벨 view 창에서 개구부 절단 객체를 선택하고 10 간격을 띄운 참조선으로 정렬시키고 잠그기를 합니다. 실제 문 설치 시 공백이 있어야 시공이 가능하기 때문에 공백 10mm 띄우기를 합니다. 개구부는 기본적으로 벽으로부터 잠겨져 있으므로 잠그기를 풀고 다시 정렬 후 잠그기를 합니다. 벽과 문 프레임의 offset 공백에 치수 10을 작성합니다. Offset 10 치수를 선택하고 매개 변수 프레임을 지정합니다. View 1에서 10만큼 띄어진 개구부 절단 부분을 확인합니다. 이제 sweep 명령어를 이용하여 문틀, 즉 프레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1차적으로 경로 스케치를 하여 경로를 스케치합니다. 외부 view창에서 sweep의 시작 위치를 볼 수 있고 그 시작 위치를 선택하여 시작하는 위치를 이동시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프로파일 편집을 클릭하여 경로를 따라 만들어질 프로파일 형태를 스케치하게 됩니다. 이제 프로파일 편집을 클릭하면 경로의 수직인 view창 즉 참조 레벨 창을 선택하여 프로파일을 스케치합니다.
프로파일 스케치가 완성되면 확인을 클릭하여 sweep을 완성합니다. View 1창을 클릭하여 벽과 문 프레임 사이 offset 공간을 확인합니다. 이제 참조선을 클릭하여 문 패널을 스케치할 기준선을 스케치합니다. 이 참조선은 패널을 그릴 참조 기준면으로 활용할 예정입니다. 참조선의 양 끝점을 치수로 작성합니다. 이때 탭키를 클릭해가며 기준선의 끝점을 확인한 후 치수를 작성합니다. 문 프레임의 가로 세로 변에 프레임 폭에 치수를 기입한 후 매개 변수 프레임을 지정합니다. 전체 문 폭의 변경에 따라 패널의 폭 길이를 조정하기 위해 프레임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이제 매개 변수 특성창을 클릭하여 패널 폭을 문폭에 따라 변경될 수 있도록 수식값을 기입합니다. 패널 폭을 전체 문폭에서 양 프레임 폭을 뺀 값을 수식에 기입합니다. 패널 폭은 무늬 폭에 따라 무늬 패널 폭이 바뀌게 변경되었습니다. 패널 폭과 벽 사이의 각도 치수를 기입하고 치수를 선택한 후 매개 변수 앵글을 지정합니다. 패밀리 유형 창을 열고 지정한 앵글 매개 변수 값 45를 변경합니다. 이때 참조선이 앵글 45도 값에 따라 패널 폭의 각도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45도로 변경 후 유형 오픈 45를 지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89도로 변경하고 유형 오픈 90을 지정합니다. 패밀리 유형으로는 오픈 45도 90도를 지정했습니다. 유형에 따른 참조선의 각도가 변경됨을 확인합니다. 문 패널의 기준 참조선이 완성되었으니 참조선을 참조 기준면으로 작업 기준면을 정하고 주석의 기호선을 선택하여 문 패널 선을 스케치합니다. 문 패널 폭은 50으로 작성, 하위 카테고리는 패널 절단을 선택합니다. 다시 주석 기호선을 선택하고 하위 카테고리 입면도 스윙 절단을 선택하고 간격 띄우기 5.0를 하여 내부 기호선을 스케치하고 정리를 합니다. 이제 패밀리 유형창을 열고 유형에 따라 그린 기호선이 변경이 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앵글 값을 기입하고 Cloth 유형을 생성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다시 한번 유형 Cloth, Open 45, 90도 따른 패널 기호선의 변경을 확인합니다. 참조 레벨 View 창에서 작성 돌출을 클릭하여 패널을 스케치합니다. 외부 View 창에서 시작과 끝을 움직여서 패널 높이는 조정합니다. 패널 시작과 끝 부분의 치수를 기입하고 치수를 선택하여 매개 변수 패널 높이를 지정합니다. 패밀리 유형창에서 패널 높이 값은 높이에서 플레인과 5값을 뺀 값으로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패널 높이의 수식값이 완성되었습니다. 유형에 따른 변화를 확인합니다. 이제 문 패널의 문 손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돌출을 클릭하고 문 패널면에서 반지름이 30인 원을 스케치한 후 돌출을 합니다. 돌출 시작과 끝값으로 10 그리고 마이너스 5 값을 입력합니다. 손잡이를 스케치하기 위해 작업 기준면을 문 패널의 평면으로 바꿉니다. Sweep을 클릭하고 View 1창에서 자로 간단하게 스케치를 하고 참조 레벨에서 경로 스케치를 변경을 하여 경로 스케치를 완성합니다. 반지름이 15인 4분의 원을 그린 후 코너 부분에 직각에서 곡선으로 변경을 합니다.
경로 스케치가 완성되면 profile을 선택하고 View 1창에서 원 스케치를 완성합니다. Sweep High를 더블 클릭하고 profile의 원 반경을 10로 변경하고 경로의 중심과 원중심을 일치시킵니다. Profile 편집이 끝났으면 sweep 완료를 누르고 결합을 합니다. 외부 창에서 문 손잡이를 선택하고 수직으로 900 높이로 이동을 하고 문 끝에서 100 이동 완료를 합니다. 손잡이 모델링 위치가 완료되었습니다. 패밀리 유형별로 문 손잡이가 변경되는지 확인을 합니다. 문 프레임 마감, 문 패널 마감, 하드웨어 마감들의 재료 매개 변수를 지정합니다. 문 프레임, 문 패널, 하드웨어들의 재질을 지정합니다. 손잡이 하드웨어는 평면에서는 보이지 않도록 가시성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문 프레임 하부 재료분리대 모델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view 창에서 sweep 아이콘을 클릭하여 경로 스케치를 하겠습니다. 경로 스케치는 참조 레벨의 수평 직선을 스케치합니다.
경로 스케치가 끝나면 프로파일 편집을 클릭하여 왼쪽 view 창에서 하부 재료 분리대를 스케치합니다. 프로파일 편집이 완료되면 확인을 클릭합니다. Sweep을 더블 클릭해서 경로 스케치를 변경합니다. 재료 분리대가 완성되었습니다. 확인 검토를 합니다. 재료 분리대에 가시성 매개 변수 재료 마감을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마감의 가시성을 비체크, 체크하여 재료 분리대가 on off가 되는지 확인을 해봅니다. 갑종 방화문 마크를 표기하기 위해서 새로운 패밀리 미터법 일반 주석 패밀리를 선택하여 갑종 방화문 마크를 만듭니다. 메모는 확인만 하고 지웁니다. 작성에 채워진 영역을 클릭한 후 원을 그립니다. 채워진 마크가 완성되면 마트를 저장하고 문 패밀리로 프로젝트에 로딩을 합니다. 로딩된 갑종 방화문 마크의 위치를 지정합니다. 마크 변경을 위해 패밀리 편집을 클릭하여 원 반경 육로 크기를 변경합니다. 패밀리 변경이 완료되면 저장하고 다시 프로젝트에 로딩을 합니다. 참조 평면을 그려 갑종 방화문 마크를 참면에 정렬을 시키고 잠그기를 합니다. 참조 평면과 문 패밀리 중심에 치수를 기입하고 치수 매개 변수 방화문 마크 위치를 작성합니다. 갑종 방화문 마크를 선택하고 가시성 매개 변수 갑종 방화문 마크를 지정합니다. 치수 매개 변수들의 순서를 재배열합니다.
마지막으로 주석의 기호선을 클릭하여 하위 카테고리 입면도 스윙 선택을 하고 문 개폐 방향의 회전선을 스케치합니다. 패밀리 유형 창을 열고 유형 변경에 따라 문 개폐 회전선을 확인합니다. 문 개폐 스윙선을 문 외부 참조 평면에 정렬을 하여 잠그기를 합니다. 패밀리 유형 창을 열고 유형 변경에 따른 스윙선이 변경되는지 확인, 검토를 합니다. 패널의 참조선에 기호선을 스케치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패널의 참조선에 기호선을 스케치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재료분리대 유형을 새로 만듭니다. 재료분리대 유형의 그룹 매개 변수는 가시성으로 재료분리대 이름으로 변경을 합니다. 패밀리 유형 창의 재료분리대 유형의 적용을 클릭합니다. 갑종 방화문 유형의 갑종 방화문 가시성 체크를 하고 재료분리대 가시성을 비체크하고 적용을 클릭합니다. 패밀리 유형 창에 각 유형별로 체크를 확인하고 마무리를 합니다. 도어 패밀리 제작이 완료되었습니다. 유형별 닫히고 열리는 문을 확인하고 재료분리대, 갑종 방화문의 가시성을 확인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JB Architects였습니다.